자, 안녕하세요. 이 차량은 2013년 3월에 출고된 2013년식 기아 레이 가솔린 럭셔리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47,000km, 판매 금액은 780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2013년 3월 25일 출고 2013년식 오토미션, 주행거리는 47,726km, 단순 수리 있음, 사고 없음. 보시면 운전석 앞뒷문 교환되어 있고요. 뒤에 트렁크 문이 교환이 되어 있습니다. 이 부품들은 이제 볼트로 이루어져 있어서 탈부착이 가능한 부품이기 때문에 이 차량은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뭐 큰 사고나 이런 게 있었던 차량은 절대 아니고요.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 누유 없고 냉각수 누수 없고 미션도 멀쩡하고요. 따로 특이사항은 전혀 없네요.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상으로는 올 양호하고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면 사진, 전면 측면 사진, 블랙 휠로 이거 블랙 럭셔리 알로이 휠, 여튼 프레스티지 등급에 들어가는 그 휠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후면 사진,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고요. 측면 사진, 앞좌석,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장착되어 있고 뒷좌석입니다. 뒷좌석도 굉장히 깨끗하네요. 핸들이고 블루투스 기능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47,729km, 그리고 슈퍼비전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은 정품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 오토미션, 앞좌석 열선 시트 장착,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미끄럼 방지, 열선 핸들 기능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도 굉장히 잘 나옵니다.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 블랙박스는 2채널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엔진룸이고 휠 타이어 상태도 굉장히 양호합니다. 휠에는 이제 살짝살짝 기스가 있긴 한데 이 정도면 그래도 깨끗한 편입니다. 사진까지 한번 보여드렸고요. 다시 한번 정리시켜 드릴게요. 2013년 3월에 출고된 2013년식 기아 레이 가솔린 럭셔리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47,700km, 오토미션이고 단순 교환은 있지만 뭐 누유나 이런 특이사항 전혀 없는 무사고 차량이 맞고요. 그 휠 업그레이드 돼 있고 블루투스 들어가 있고 정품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열선 핸들, 2채널 블랙박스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판매 금액은 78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